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육 여수 세계섬박람회가 개최되는 여수 출신 이광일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이 건의안을 대표 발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의안번호 제천사백구십육 번 수협 및 어촌 공동체 역할 강화를 위한 수산업법 협동조합법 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수산업은 기후변화로 인한 해양 생태계 급변과 어촌 인구의 급격한 고령화 및 인구 감소, 예측 불가능한 국제수산물 시장 동향 등으로 인해 수산업의 지속 가능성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또한 어촌의 평균 연령이 상승하면서 청년 인력 부재로 인한 전통 어업 기술 전승의 어려움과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의 붕괴, 어민들의 소득 불안정 심화 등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수협과 어촌 공동체의 역할 강화를 위한 관련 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한 실정입니다. 수협은 단순히 경제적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을 넘어 공동체의 가치를 실현하는 조직으로 수협이 어촌 사회의 필수 공동 인프라로서 기능을 하고 어촌 정주 여건 개선 사업을 적극 추진하기 위해, 위해, 추진하기 위해서는 법적 근거 마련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아울러 어촌 공동체의 자생력 강화를 위해서 마을 이장 활동비 지급처럼 어촌 개장의 합리적인 활동비 지급에 대한 법적인 뒷받침 역시 반드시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에 본 건의안은 기후변화 위기에 대응하고 어촌 소멸 위기를 극복하며 지속가능한 수산업 발전을 위해 수산업협동조합법 개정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하는 것으로 이 점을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